북한이 지금 노리는 것은 불안감 조성과 남남 갈등입니다. 정치권이 하나가 되어 중심을 잡아야 국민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야당에 특별히 호소합니다. 북한이 도발하면 정부를 비난하지 말고 북한을 비난해 주십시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다수 의석의 힘으로 강행 통과된 총선용 악법에 대해 헌법상 권한에 따라 제2요구권을 행사했는데 그것이 탄핵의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논리로 가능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수의 횡포에 기초한 정치 논리 외에 어떤 논리로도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당이 토론회를 개최해 탄핵 주장을 꺼내는 것 자체가 민주당이 무엇을 위해 쌍특검법을 추진하려고 하는지를 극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특검법이 통과되면 이재명 대표 방탄과 대통령 모욕 내외 모욕주기라는 이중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고 통과되지 않아도 대통령의 탄핵의 교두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의 선택에 의해 대통령이 되어 헌법과 법률에 따라 대통령 고유 권한을 행사했을 뿐인데도 탄핵을 당하는 나라가 과연 법치국가, 민주공화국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민주당은 재의결을 지연시키기 위해 권한쟁의 심판 청구라는 꼼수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특검법의 재의결을 고의로 지연시키는 것은 민주당의 자기 모순입니다. 쌍특검법을 신속 통과시키기 위해 패스트트랙을 진행해놓고 지금은 재의결을 미루려 한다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쌍특검법이 그렇게 중요하고 시급해서 패스트트랙에 태웠으면 재의결도 신속하게 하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민주당은 재의결을 미루기 전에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추진하고 있지만 이는 총선을 위한 정략적 꼼수에 불과하며 권한쟁의 심판 청구와 신속 재의결 거부는 특검법의 목표가 수사의 관철이 아니라 총선 쟁점화라는 게 분명합니다. 민주당은 또한 대통령의 재요구가 이해 충돌에 해당한다고 우기고 있지만 이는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이해 충돌 규정은 이해 충돌을 회피할 수 있는 다른 선택지나 권한을 대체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법안 제2요구권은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만의 고유한 권한으로 대통령 외에는 누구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이 이해 충돌 운운하는 것은 법리적으로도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1987년 이래 국회는 제2요구권 행사에 따른 재의결을 가능한 한 빨리 처리하는 것을 관례로 삼아왔습니다. 이번 21대 국회에서는 표결까지 각 7일, 9일, 14일이 소요되었습니다. 민주당이 온갖 입법 폭주를 거듭하더니 이제는 이와 같은 불문법적 관례까지 깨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수 의석을 이용해 총선용 악법을 강행 통과시키고 이에 제2의 국권이 행사되자 아무런 법률적 근거 없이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하겠다고 하고 오랜 기간에 걸쳐 확립된 국회의 관례를 무시하며 재의결 날짜를 자기들 마음대로 잡는다면 도대체 이 나라 의회에 다수의 횡포와 떼법 말고 민주주의라 할 만한 것이 무엇이 남아있겠습니까? 민주당이 조금이라도 민주적 양심이 있다면 즉시 재의결에 임해야 합니다. 북한이 새해 들자마자 5일부터 7일까지 사흘 연속 서해 북방 한계선 인근에서 포사격을 했습니다. 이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지난해 말 남북 관계를 전쟁 중에 있는 교전국 관계로 규정하면서 핵무력을 포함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남조선 전 영토를 평정하기 위한 대사변 준비에 박차를 가하라고 지시한 데 따른 후속 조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4월 총선이 가까운 시기에 모종의 대규모 군사 도발을 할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새해 벽두부터 곧바로 도발에 나선 것입니다. 아마도 북한은 총선까지 점진적으로 도발을 강화하면서 우리 국민을 점점 더 불안하게 하고 남남 갈등을 유발해 총선에 영향을 미치려 할 것 같습니다. 이번 도발은 또한 북한이 9.19 군사합의를 실질적으로 완전히 파기하는 수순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난 11월 21일 북한이 유엔 결의를 위반하고 군사 정찰 위성을 발사하자 우리 정부는 9.19 군사합의 중 군사 분계선 주변의 비행 금지 구역을 설정하는 제1조 3항을 정지한 바 있습니다. 이에 북한은 군사합의 전체를 파기한다고 했는데 북한의 이번 NLL 구역 포사격은 군사합의 중 해상 적대행위 금지 구역을 무력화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공중과 해상의 적대행위 금지 구역이 차례로 무력화된 만큼 이제 남은 것은 지상 적대행위 금지 구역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북한은 도발의 강도를 이번처럼 저강도에서 점차 고강도로 높여가다가 지상 적대행위 금지 구역에서 대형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번 북한의 포사격에 대해 우리 군은 도발 시 즉시 강력하게 끝까지 응징한다는 즉강 끝 원칙으로 적절히 잘 대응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대응할 것이라고 믿지만 가능하다면 북한의 대규모 군사 도발을 사전에 탐지해 예방 또는 무력화하고 도발이 일어나더라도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준비 태세를 갖추는 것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 정치권 또한 점점 더 강화될 북한의 도발에 대해 하나의 단호한 목소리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북한이 지금 노리는 것은 불안감 조성과 남남 갈등입니다. 정치권이 하나가 되어 중심을 잡아야 국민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야당에 특별히 호소합니다. 북한이 도발하면 정부를 비난하지 말고 북한을 비난해 주십시오.